사무엘상 7장 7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436페이지에 있는데요. 이제 말씀을 찾으셨으면은 우리 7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나누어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7장 7절의 말씀을 먼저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이에 블레셋 사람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아멘. 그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7장 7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주님의 손은 위기의 때 도움의 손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가할 때에 전하는 자나 받는 자가 함께 은혜 나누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원래 우리 교회의 주제를 주님의 손이 함께하는 교회다 이렇게 정해보았습니다. 제가 좀 더 구체적으로 여러분 이용을 한다면 주님의 손이 함께함으로 우리 교회가 부흥하는 교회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그렇게 주제를 가지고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다가 그렇게 정하게 되어졌고 우리 장로님들과 상의해서 결정을 하게 되어졌습니다.
올 한 해는 하나님의 손이, 주님의 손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의 손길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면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세계적인 지휘자였던 토스카니가 뉴욕의 카네기홀에서 오케스트라를 지휘하고 있었습니다. 다양한 악기들이 각자의 소리를 한껏 뽐내고 있을 때에 토스카니의 지휘봉이 허공에 딱 멈춰버렸습니다. 그랬을 때에 공연장에 적막이 흘렀습니다. 갑자기 토스카니는 말합니다. 여러분, 피콜리는 어디 있나요? 피콜로는 여러분 작은 플루스로 불리는 조그마한 목간 악기입니다. 그 누구도 주목받지 못하는 미비한 악기인 피콜로는 어디에 있느냐는 것입니다. 토스카니는 피콜로니의 소리를 여러분 듣지를 못했습니다. 소리가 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챘다라는 것입니다. 피콜로 연주자는 거대한 오케스트라에서 묻혀서 존재감이 드러나지 않는 악기를 연주하는 자신의 처지가 너무 한탄스러워서 연주를 멈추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웅장한 연주 속에서도 피콜로의 작은 소리를 감지하고 있었던 토스카니는 정말 명장 중에서 명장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대한 오케스트라 중에서 한 사람의 소리에 모든 귀를 기울였던 여러분 지휘자가 여러분 토스카니였다라면 우리 하나님은 어떠하시겠습니까? 오늘 많은 성도들이 새벽 제단을 쌓고 있는데 우리의 작은 기도 소리에도 귀를 기울이고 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아픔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기도를 듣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들이 신음하고 있는 소리를요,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우리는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 같은 사람의 기도를 들으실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요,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연약하기 때문에, 나는 교회의 목사가 아니기 때문에, 나는 교회의 장로님도 아니고, 나는 교회의 권사님도 아니고, 나는 교회의 집사님도 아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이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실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의 작은 소리 하나까지도 귀를 기울이고 듣고 계신다라는 것, 들으신다라는 것. 아니요, 여러분 자녀의 목소리 하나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다 듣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2025년 새해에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분 어느 곳에서 주님을 찾든지 다 들으시지만 특별히 주의 전에 나와 새벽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고 계신다라는 것, 반드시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되어지리라고 믿습니다. 말씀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미스바로 모였습니다. 사무엘이 미스바로 모이라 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들이 미스바로 모여서 그곳에서 여러분 모든 우상들을 버리고 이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다시 한번 그들의 신앙을 여러분 다시금 회복하기 위하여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난날에 하나님 앞에서 범죄했습니다라고 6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범죄했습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고 있는데 오늘 성경 말씀에는 보니까요, 7절에 뭐라고 말하느냐 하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였다는 소식을 블레셋 사람들이 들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미스바에 모였으니까 이제 우리가 가가지고 지난 아벡 전투에서 우리가 대성을 거뒀는 것처럼 가서 다시 한 번 더 전쟁을 해서 그들을요 완전히 물리쳐야 되겠다. 더군다나 한꺼번에 다 모여 있으니까 한 번에 그들을 갖다가 무찌를 수 있는 기회가 왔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들이 쳐들어갔다라는 것입니다. 이때에 사무엘은요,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요, 오로지 초점을 주님께 맞추었습니다. 하나님께 집중했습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봤습니다. 하나님만을 여러분 붙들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난날에 아벡이라는 전투에서 쓰라린 패배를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이 쳐들어왔을 때 두려웠습니다. 걱정이 되어졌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은요, 블레셋 사람들이 가까이 다가오고 있었는데도 걱정하지 않습니다. 전혀 눈 하나 까딱하지 않습니다. 그리고는요, 묵묵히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묵묵히 기도를 하고 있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 여러분 10절의 말씀을 여러분이 읽어주시기를 바랍니다. 10절의 말씀 다 함께 여러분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그렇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싸우려고 가까이 왔습니다. 여기서 가까이 왔다라는 것은요, 접근했다라는 것. 이 말은요, 다른 말로 여러분 가까이 접근했다라는 것은 다른 말로 패했다라는 것. 이제 끝났다라는 것. 왜요? 너무나 코앞에 가까이 와 있기 때문에 블레셋 사람들이요, 손을 들어서 여러분 칼을 들어서 휘두르면은요 다 패하는 것. 끝났다라는 것이죠. 히브리 원어로 나가시라고 이야기합니다. 블레셋이 가까이 왔기 때문에 이제는 졌다라는 것입니다. 근데요, 오늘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사무엘이 번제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가까이 와가지고 여러분 그들을 지금 여러분 뒤흔들고 있는 그런 시점에 하나님께 예배만 드리고 있어요. 예배에 초점을 맞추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예배를 드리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그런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때의 사무엘은요, 예배에 집중하는 것. 예배에 집중하는, 다른 것에 여러분 귀를 기울이지 않는 것. 다른 어떤 여러분 것에 흔들리지 않더라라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요, 예배에 집중하는 것, 우리가 말씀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요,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다른 것에 집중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소리가 들립니까? 지금? 예, 여기 마이크의 소리입니다. 마이크가 지금 예, 잘 지금 작동이 잘 안 돼서 그래서 여러분 찌지지 하고 소리가 나죠, 그죠? 예, 제가 껐다가 켜니까 소리가 안 들리는데 다시 켜니까 소리가 나죠, 그죠? 이 오른쪽 마이크에서 지금 소리가 나는 겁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거기에 소리에 집중하지 마시고 말씀에 집중해 주십시오. 자, 여러분 성경 말씀 사무엘상 4장 1절의 말씀을 찾아주시기를 바랍니다.
거기에 보면은요, 아벡 전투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전쟁을 해가지고요 여러분 패합니다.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이 전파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서 진을 치고 블레셋 사람은 아벡에서 진을 쳤는데 블레셋 사람과의 전쟁에서 져버립니다. 졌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요, 오늘 성경 말씀 사무엘상 7장 3절과 4절에서 여러분 그들이요 여러분 하나님을 섬긴다 하면서 우상을 섬기고 있었기 때문에 그랬다라는 것. 우상을 섬기고 있었기 때문에 그 전쟁에서 질 수밖에 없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들은 졌습니다. 전쟁에서 졌다라는 것. 왜 졌습니까? 이유를 분명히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상을 제거해야 되는 것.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겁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습니까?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것. 다른 여러분 세상한 것에 신경을 쓰지 않는 것. 주님만 바라보면 그러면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주님만 바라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럽고 추악한 사탄 마귀가 우리를 지금 여러분 두루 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이때에 우리가 그 마귀의 밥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깨어 있어야 됩니다. 정신을 차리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왜요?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살지 못하면 마귀가 접근을 해가와서 우리를요 넘어뜨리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요 여러분 어떻게 하면 됩니까? 회개해야 돼요. 그동안 주님만을 바라봐야 되는데 세상의 부귀 영화와 세상에 있는 많은 것들이 우리를 유혹해서 거기에서 여러분 마음을 빼앗겨버리고 우리가 여러분 정신을 빼앗겨버려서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은요 눈 하나 까딱하지 않았습니다. 그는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여러분 기도합니다. 그럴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오늘 성경 말씀 10절에 보면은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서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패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사무엘이 예배에 집중했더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에게서 큰 우레를 발하도록 했다라는 것. 그래서 그들을 어지럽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요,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의 손이 블레셋 사람들을 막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보십시오. 그렇습니다. 13절 후반절에 보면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셨다라. 하나님의 손이 그렇게 하셨다. 큰 우레를 발하게 하시는 분도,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는 분도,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러면은요, 전에는 왜 졌습니까? 왜 졌습니까? 하나님의 손이 그들과 함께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졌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는요, 하나님의 손이 그들과 함께하니까요, 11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는데 벳갈 아래까지 이르기까지 쳤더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벳갈 아래라는 것은요, 블레셋의 여러분 어린 양의 도시로 불리는 블레셋 진영 깊숙이에 있는 여러분 한 도시를 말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에서뿐만 아니라요, 블레셋까지 가서 여러분 그들을요 무찌를 정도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더라라는 것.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은요, 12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우리 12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승리하도록 도와주셨다라는 것. 하나님의 손은요, 우리를 도와주시는 도움의 손길입니다. 우리를 도와주셨더라라는 것, 에벤에셀 하셨더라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 사무엘이 여러분 승리 자체에 여러분 초점을 맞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더니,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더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다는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은요, 블레셋이 쳐들어와도요, 우리를 침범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막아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하는 것은요, 칼을 들은 것도 아닙니다. 총을 들었는 것도 아닙니다. 오로지 여러분 예배에만 집중했다라는 것. 예배에만 집중했는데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어지더라라는 것입니다. 근데요, 우리가 지금 잘 아는 대로 방금 살펴보았지만 4장 1절에 보니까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똑같이 여러분 그가요 서 있는 땅이 에벤에셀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4장 1절에 보면요 에벤에셀에 여러분 진을 치고 블레셋 사람은 아벡에 진을 쳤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럼 그때는 왜 에벤에셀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왜요? 그들은 예배에 집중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요 우상을 섬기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스다롯을 섬기고요 여러분 우상을 섬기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되는데 우상도 바라보고 하나님도 바라보고, 그러니까요 하나님께서요 거기에 함께하지 않으셨다라는 것. 그래서 그들이요 법궤를 여러분 들고 옵니다. 법궤를 들고 와가지고요 법궤를 가지고서 전쟁을 하다가 법궤를 빼앗겨버려요. 이 법궤를 빼앗겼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여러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성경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5장 6절의 말씀을 찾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5장 6절을 읽을 테니 5장 7절은 여러분이 읽어주십시오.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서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니. 아멘. 그렇습니다. 뭐가요? 하나님의 손이 우리와 우리의 신 다곤을 친다 하고 하나님의 손이 아스돗 사람들에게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지역을 옮기자 아스돗에서 그들이요 가사로 여러분 하나님의 궤를 옮겨버립니다. 그랬더니 여러분 5장 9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것을 옮겨간 후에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에 더하사 성읍 사람들이 작은 자와 큰 자를 다 쳐서 독한 종기가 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손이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할 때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는 손입니다. 도와주시는 손입니다. 그들을 전쟁을 막아주시는 손입니다. 근데요 원수에게서 다가가니까요 심판의 손이 되어져. 그 부분은 우리가 다음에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아무튼 여러분 2025년도에는요 오늘 성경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에게 도움의 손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제가 13절의 말씀을 읽을 테니 14절의 말씀은 여러분이 읽어 주십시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에 블레셋 사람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아멘. 14절에 보면 블레셋 사람의 손도 나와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의 손은 뭡니까요? 여러분, 아무런 힘이 없는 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하지 않을 때에는요, 블레셋 사람의 손이 이겼습니다. 근데요, 하나님이 손이 함께 하시자 블레셋 사람의 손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어졌습니다. 그들의 손에서 하나님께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는 하나님이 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5년도에는요, 주님의 손이 여러분과 함께하여서 여러분이 무슨 일을 하시든지 어떤 곳에 있든지, 그리고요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놓여 있든지, 아니면은요 여러분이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속에 있든지, 여러분과 함께함으로 복에 복을 누릴 수 있는 아름다운 은혜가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올 한 해는요, 하나님 다른 것 찾지 마십시다. 우리는 주님만 바라봅니다. 주님의 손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나의 사업도 내가 하고 있는 모든 일들도 뿐만 아니라 내가 가정에 있든지 여러분 사업장에 있든지 여러분 교회에 있든지 하나님의 손이 함께하여 주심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차고 넘치는 귀한 축복을 누리는 에벤에셀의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심으로 남은 생에는 우리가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장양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부르짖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새벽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